사람 꽤 많네요. 여기가 제일 많이
그러게, 여긴 사람이 좀 많은데? 오, 대박.
컨셉으로 준비해드릴 거고 음식은 저희가 가져다 드릴 거고요.
응.
그리고 커피랑 티.
뭐 마실래? 여기 있습니다. 이건 뭐라고 했지?
어?
이게 뭐라고 했지?
이거 다 나온 거야.
순서는 스콘 먼저 먹고, 그 다음에 타르트. 완전 맛있겠다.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
보이겠냐?
응.
올려있지 않나 보지 모르겠는데.
먹어봐.
아, 치즈맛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 못 먹겠어. 캐비어. 캐비어랑 딸기 들어있어. 난 이거 먹어봐.
왜 딱딱해?
나 이거, 이- 너 이거 먹으면 깜짝 놀란다. 개 달아.
어? 이거? 너가 이거 먹고 먹어서 그런가? 이거 진짜 달다.
로고만 찍었어, 위에만?
딸기 오빠.
맛있어?
이렇게 생겼어. 응, 맛있어. 음, 맛있다. 알아. 근데 상큼해. 이, 이게 짱 맛있어.
밑에.
맛있네.
아, 조금만 더 달라고 해야 돼.
잠깐만. 난 많은 것 같아, 아직. 너만 받아.
조금 더 해드릴까요?
아니, 이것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향이 많이 다르네.
맛이 안 나는데?
응, 너 이, 이거 진해서. 원래 다 들린 연해. 아무리 우려도. 아, 이거 근데 향 좋다. 그냥 얼그레이 다른 거보다. 아, 배불러. 아, 나 진짜 이렇게 디저트만 먹고 이렇게 배부르고 이렇게 많이 먹은 적 처음이야. 야, 너무 좋다, 날씨. 아, 언니 예뻐서요. 예쁜데? 야, 니 벌써 먹냐? 응. 또 있어? 아니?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.
그래서 개 좋아하는.
야, 나도. 근데 너무 많이는 못 먹겠어.
그냥 많이 먹어.
아, 화장품만 느껴져.
나 비주얼 뭔지 뭔지 모르겠어.
진짜? 야, 너 똠양꿍?
그냥 싫어해.
아, 진짜? 나 똠양꿍도 좋아한다. 그쵸? 어.
내가 이상한 거
나 태국 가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.
나 태국 가서 처음 먹었는데 진짜 맛없었어.
음, 맛있다.
손으로 해. 맵다 소스.
매워? 아.
나는 이게 더 맛있다. 내가 알던 버터치킨 맛이 아니야. 나 이 맛을 몰라. 그 맛이 난다고 여기서? 여기 근데 진짜 약간 찐 인도 음식 같아.